여러분 재수, 네, 이번 시간에 한번 우리가 농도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. 이 농도라는 걸 우리가 많이 배웠었죠? 네, 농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농도, 농도. 자, 이 농도라는 건요, 용액 따위의 진함과 묽음의 정도를 나타내는 거예요. 자, 예를 들어서 우리 소금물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비커가 있고 여기 안에 소금이 있습니다. 소금이 여러 가지가 있고 좀 대충 그리고 소금이 이 정도 있습니다. 근데 여기다가 우리 물을 부어요. 뭐 이것도 좀 대충 부어서 물을 부읍니다. 물을 부으면 뭐가 되죠? 네, 맞습니다. 소금물이 돼요. 섞이면서 이 소금이 녹으면서 이 물 안에 퍼집니다. 물 안에 물들면서 소금의 양은 그대로지만 소금의 양이 그대로인데 물을 부었으면 소금의 양과 물의 양이 합쳐지면서 소금물의 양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이 농도라는 건요, 이 소금물을 소금물분의 소금, 즉 소금의 양을 나타내는 게 소금의 양의 백분율로 나타내는 게 농도입니다. 그래서 소금물분의 소금하면 소금을 나타내는 거죠. 소금물에 얼만큼 소금이 들어있냐를 나타내는 거니까 이걸 백분율로 나타내서 100분의 x 퍼센트가 나오는 거겠습니다. 그래서 이 농도 같은 경우는 우리가 흔히 아는 자, 소금이 물 안에 퍼져 있어요. 물 안에 들어 있습니다. 소금은 아니 물은 120km, 아니 kg, 아니 kg. 소금의 양은 일단 물의 양은 120g, 그리고 소금의 양은 80g이에요. 그리고 이 둘을 더한 게 소금물. 그럼 200g 분의 소금의 양을 구하라고 하면은 소금의 양, 즉 농도를 구하라고 하면은 이렇게 나타내면 되죠. 근데 이게 백분율로 되려면 100분의 몇이 돼야죠? 네, 맞습니다. 나누기 2하고 약분 2로 약분하면 100, 이거는 40. 그러면 40%가 되네요. 이렇게 나타내면 됩니다. 참 간단하죠? 네, 이런 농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일상생활에 많이 적용돼요. 그래서 이런 농도 잘 새겨서 들어야 합니다. 그래서 이번 시간 한번 우리가 농도 배워봤고요. 다음 시간에 새로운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